안녕하세요. 모니터 까는 여자 danawa 조대리입니다. 오늘은 광활한 화면 크기가 매력적인 스마트 모니터 삼성전자 SMART M seven S 사삼 B M 칠공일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화면 크기가 무려 사십삼 인치! 엄청나죠? 우리 집 티비보다 더 큰 사이즈인데요. 이걸 거치대에 장착해서 이동식 모니터 겸 티비로 쓰는 방법이 꽤나 유명하더라고요. 그럼 박스부터 까볼까요? 박스 안에는 모니터, 스탠드, 전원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사용설명서, 리모컨이 있습니다. 모델명에 따라서 제품 색상이랑 구성품이 약간 다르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그래도 성능은 똑같다는 거. 조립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편이에요. 홈에 맞춰서 본체를 끼운 뒤에 나사를 살짝 조이면 끝! 뒷면에 배사홀이 있어서 모니터 암이나 거치대와 연결할 수도 있어요. 거치대와 연결하면 엘지 스탠바이미처럼 이동식 스마트 모니터가 되는데요. 일명 삼탠바이미라고 하죠. 거치대는 공식 출시된 건 없고 사제로 구매하셔야 해요. 엘지 스탠바이미와는 다르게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스탠바이미보다 저렴하고 모니터만으로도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을 즐길 수 있어서 이렇게 쓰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짜잔! 책상에 세팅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덩치가 큰 모니터지만 옆모습은 아주 날씬한 편인데요. 둔탁한 느낌 없이 참 예쁘죠? 전반적인 색상은 하얀색이에요. 근데 쨍한 하얀색은 아니고 약간 노란색이 섞인 느낌? 검은색보다 하얀색 제품이 더 인기라던데 제가 봐도 하얀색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니까 화면이 엄청 큰 느낌은 아니네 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대각선 길이가 무려 백칠 점 구 센티미터. 이렇게 삼십이 인치 모니터랑 나란히 비교하면 체감이 좀 되실까요? 둘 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지만 삼성전자 SMART M seven S 사삼 B M 칠공일 화면이 훨씬 커서 화면에 더 몰입되는 느낌이에요. 워낙 화면이 넓다 보니 이렇게 작업창 여러 개를 띄워놔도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이야, 왕 크니까 왕 좋다. 처음에는 책상 위에 두고 쓰기에 너무 큰 게 아닌가 싶었는데요. 사람은 역시 적응의 동물인가 봐요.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 화면을 분할해서 쓰기에도 좋아요. 다만 워낙 크기가 크다 보니 화면을 한눈에 보려면 모니터와 눈 사이의 거리가 최소 일 미터는 되어야 한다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면 일부 영역에서만 작업하다가 화면 전체를 봐야 할 때 의자를 뒤로 젖히거나 멀리 떨어져서 봤어요. 전 참 똑똑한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십육 대 구 비율이지만 울트라 와이드인 이십일 대 구 비율로 모드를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화면이 워낙 크다 보니 이십일 대 구 모드로 써도 시원시원한 느낌이더라고요. 모니터 스펙은 어떨까요? 해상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패널은 브이에이, 명암비는 오천 대 일입니다. 화면 밝기는 삼백 칸델라예요. 하늘을 뚫는 높은 스펙은 아니지만 햇빛이 직접적으로 비춰지는 상황이 아니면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네요. 연결 포트는 넉넉한 편이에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 두 개 외에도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한 개, 유에스비 타입 A 포트 세 개를 내장해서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연결해 둘 수 있죠. 특히 주목할 건 이 유에스비 타입 C 포트입니다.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을 지원해서 제품 충전과 동시에 화면을 출력하는 게 가능해요. 그냥 화면만 큰 모니터 아니냐고요? 그럼 스마트하다고 말 못하죠. 삼성전자 스마트 엠 세븐 에스 사삼 비엠 칠공일은 평범한 모니터와 다르게 타이젠 오에스를 내장한 모니터예요. 그래서 와이파이만 연결하면 피씨가 없어도 여러 기능들을 쓸 수 있죠. 메뉴는 workspace, 게임, 미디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미디어 메뉴를 가장 많이 썼어요. 오티티 서비스를 포함해서 여러 앱들을 여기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넷플릭스, 티빙, 왓챠, 디즈니 플러스 등 웬만한 오티티 서비스는 거의 다 지원합니다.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외에도 다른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할 수도 있어요. Apps 메뉴에 들어가서 리모컨 버튼 몇 번만 누르면 설치 끝! 구글 플레이 스토어처럼 앱이 다양하진 않지만 멜론이나 벅스, 애플 티비 등 쓸만한 엔터테인먼트 애플리케이션이 꽤 있어요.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삼성 티비 플러스도 쓸만합니다. 티비 보듯이 실시간으로 여러 채널을 감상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공짜로! 또 한 가지 숨겨진 매력은 바로 이 리모컨입니다. 기본 구성품으로 리모컨을 주는데 단축키가 많아서 누르기도 쉽고 인식도 빠릿빠릿해요. 이 귀한 리모컨을 잃어버리면 어떡하냐고요? 걱정 마세요. 스마트 싱스에서 제공하는 리모컨으로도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블루투스 키보드랑 마우스를 페어링해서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냥 미니 피씨 한 대 더 놓은 느낌? 아, 나는 만사가 다 귀찮아 싶은 분들은 그냥 음성명령을 활용하세요. 갤럭시 스마트폰처럼 빅스비를 지원합니다.
유튜브 틀어줘.
어때요? 참 쉽죠? 그 외에 쓸만한 기능도 몇 가지 있어요. 에어플레이 투로 맥북이나 아이패드 화면을 무선으로 모니터에 띄울 수도 있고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를 통해서 삼성 덱스 연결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 싱스 허브를 탑재해서 이 모니터 하나로 다양한 아이오티 제품들을 자동으로 연결하고 관리할 수도 있어요. 세상 참 좋아졌죠?
게이밍 허브도 주목할 만한 기능이에요. 엑스박스 앱과 지포스 나우가 내장되어 있어서 피씨 없이도 인기 클라우드 게임을 할 수 있어요. 피씨처럼 엄청 고사양의 게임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니터로 바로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게 매력 포인트죠. 근데 구매하기 전에 체크할 점도 있어요. 스테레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긴 한데 이거 티비랑 비교하면 음질이나 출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 예전에 써봤던 삼성전자 스마트 엠에잇이랑 비교하면 사운드가 영 아쉽더라고요. 그건 출력이 이십 와트인데 얘는 최대로 올려도 십 와트 남짓인 것 같아요. 패널이 non-glare가 아닌 점도 체크 포인트. 아주 심한 glare는 아니지만 어두운 화면에서는 주변의 실루엣이 반사되어 보이더라고요. 물론 glare의 장점도 있죠. 어두운 화면에서만 잘 비치는 거지 밝은 화면에서는 쨍쨍하게 느껴지니까요. 오늘 살펴본 삼성전자 스마트 M seven S 사삼 B M 칠공일. 군더더기 없는 예쁜 디자인에 사십삼 인치의 광활한 화면, 피씨 없이 모니터만 놓고 써도 활용 방법이 다양한 점이 이 모니터의 매력이죠. 거치대에 연결해 자유롭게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영상을 시청하고 침대 근처로 옮겨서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임도 즐기는 등 활용 방법도 무궁무진합니다. 저처럼 티비보다는 오티티를 많이 본다는 분들한테는 티비 살 가격에 이 모니터를 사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세한 제품 스펙은 띄워드리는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아시죠? 제품 검색은 언제나 danawa에서!